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투명한 남자입니다. 현재 시각은 오전 7시 44분입니다. 눈곱을 떼고 제가 지금 바로 출발해야 되는 곳은 가깝습니다. 저희 집에서 차를 타고 이동해서 약 1분에서 2분 거리에 있는 나인유라는 카페가 있습니다. 나인유라는 카페에서 오늘 유리창 청소를 진행을 할 건데, 나인유 카페 울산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굉장히 유명한 카페고요. 카페가 크기가 굉장히 크고 이쁘다는 걸로 유명합니다. 물론 커피 맛도 맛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나인유에 가서 제가 1층 유리창 청소를 진행을 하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투명한 남자입니다. 오늘도 작업 현장은 제가 더빙으로 대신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장에 도착하자마자 작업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아침이라 그런지 날씨도 굉장히 추웠고 바람이 좀 많이 불었어요. 그리고 저기 옆에 지금 제가 저걸 뭐라고 하더라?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생각이 안 납니다. 아무튼 저기 페인트에 저기 뭐 묻을까봐 저렇게 비닐 봉다리를 좀 씌워놨습니다. <laughs> 저 이름 뭐지? 기억나시는 분은, 아시는 분은 댓글 좀 부탁드릴게요. 자, 저렇게 2층 높이 정도 좀 높은 유리창 같은 경우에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면은 굉장히 번거롭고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폴대를 이용해서 닦게 되는데요. 저렇게 되면 시간도 굉장히 빨리 할 수 있고요. 또 잘 닦여요. 잘 닦이기 때문에 나 혼자서도 한 2인분, 3인분의 양을 쉽게 해낼 수 있다라는 또 엄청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카페 사장님 입장에서도 좋죠. 1인분의 인건비만 주면 2, 3인분의 일을 해내는데 2명, 3명 쓸 거 1명 쓰는 게 훨씬 더 이득이니까. 대신 그만큼 잘 해야겠죠. 제 몸값을 올리려면. 자, 저렇게 2층을 이렇게, 자꾸 2층이래. 내가 왜 이렇게 2층이 붙었지? 아무튼 저기 높이 있는 유리는 저기 폴대를 이용해서 하게 되는데 저기 내 뜻대로 막 안 움직여질 때가 있어요. 내 마음과 다르게. 그러니까 저거는 연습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작업입니다. 저 정도 높이가 좀 애매했어요. 제가 까치발을 들면 올라가지고 안 들면 안 되는 자리인데 폴대를 쓸까 아니면은 그냥 까치발 들고 할까 고민하다가 그냥 까치발 들었습니다. 열심히 닦고 있는 투명한 남자.
저쪽은 아참 작업할 때 자동문이 열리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버핑 스퀴즈를 하다가 물이 떨어지면은 그 자동문 그 버튼에 물이 들어갈까봐 거기를 조금 막아놓고 신경을 쓰고 작업을 했습니다. 이런 사소한 부분이 좀 중요하겠죠. 자, 저렇게 또 열심히 닦아주고요. 외부를 마무리 시키고 다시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내부에 들어가서 외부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해줍니다. 근데 이제 조금 달랐던 게 뭐냐면 외부에 비해서 내부는 지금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위에 칸막이가 좀 더 깊어요. 그래서 이게 닦고 나면은 저기 물이 고이게 되는데 그거까지 신경을 써가지고 작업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8시에 현장에 도착을 해서 작업을 했는데 8시에 오니까 제빵사 분도 두 분이 출근을 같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제가 딱 저 때였어요. 열심히 닦고 있는데 빵 냄새가 엄청 나더라고요. 와, 저 때 배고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빵 하나 달라 할 수도 없고. 자, 저렇게 2층도 닦아줍니다. 제가 봤을 때 저쪽은 이 카페 사장님도 크게 신경을 많이 못 쓰셨던 것 같아요. 올라가 보니까 먼지가 좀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거까지 다 제거를 해드렸습니다. 아무래도 카페 이미지는 입구에서 좀 많이 결정이 되기 때문에 입구 좀 닦아드릴 때 신경을 다를 때보다 조금 더 써서 꼼꼼하게 더 닦아드렸습니다. 사장님 이렇게 오셨잖아요. 이때 눈빛에 좀 더 힘을 줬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다시 외부에 나와가지고 닦고 있습니다. 촥, 촥, 촥. 좀 시간이 지나니까 추웠었는데 날씨가 많이 풀려가지고 작업하기에는 최고의 조건이었습니다. 이게 하면서 점점 이게 깨끗해지는 게 눈에 보이니까 이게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마무리할 때까지 집중해서 해줍니다.
거의 다 이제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고요. 요것만 닦으면 끝이 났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무리했고요. 이거 완성된 사진 1층 입구입니다. 반짝반짝 작은 별, 아주 깔끔하게 잘 됐죠. 지금 보니까 뿌듯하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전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투명한 남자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하투 하투. 바이바이.